T 오십 블록 일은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을 상징하는 전투기 훈련기의 초기 버전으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과 미국 록히드마틴이 공동 개발한 고등훈련기입니다. 이 기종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첨단 제트 항공기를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첫 번째 본격적인 성과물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어 이천 년대 초반에 완성된 T 오십 블록 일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고성능 고등훈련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블록 일 버전은 초창기형으로 이후 개발된 업그레이드 버전들의 기반이 된 기체이기 때문에 한국 항공방위산업의 토대를 만든 매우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조종사 훈련을 위해 설계된 기체로서 기본적인 비행교육부터 전투기 운용 훈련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항공기의 설계 철학은 실제 전투기와 가장 유사한 훈련 환경을 제공하는 데 있었으며, 이는 기존의 훈련기와 차별화되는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항공기의 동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형태로 설계되어 고속 비행과 기동성이 탁월하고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당시 세계 훈련기 시장에서 매우 혁신적인 기술이었습니다. 블록 일 모델은 지이 에프 사백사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오에 달하며 조종사가 실제 전투기에 탑승했을 때와 유사한 경험을 훈련 단계에서부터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조종석은 최신형 glass cockpit 시스템을 채택하여 전자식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가 다양한 비행 상황을 손쉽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엠에프디, 다기능 디스플레이, 에이치오티에스, Hands-on Throttle and Stick 개념이 적용되어 있어 조종사의 조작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런 첨단 시스템은 당시 세계 주요 공군 훈련기 중에서도 상위 수준이었으며 한국 공군의 차세대 조종사 양성 과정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또한 한국 공군의 조종사 훈련 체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과거에는 기본 훈련기와 고등 훈련기를 거친 후 전투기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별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했지만 T 오십을 통해 조종사들은 이미 전투기 수준의 조종 능력을 훈련 단계에서 익히게 되었고 전환 과정이 훨씬 효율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점은 공군의 전력 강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블록 일은 정비성과 신뢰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운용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는 설계로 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경제적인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이 항공기의 개발은 단순히 하나의 기체를 만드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이 항공기 제작 기술을 자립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AI는 록히드 마틴의 기술 협력을 통해 항공기 설계와 생산 전반에 대한 노하우를 확보했고, 이를 바탕으로 이후 FA 오십과 같은 경공격기 버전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실전용 무장을 탑재하지 않는 훈련기형이지만 향후 다양한 파생형 개발을 위한 기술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초기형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비행 성능으로 인해 세계 여러 나라의 관심을 받았으며 대한민국의 방산 수출 역사에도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 기종은 천 시간 이상의 무사고 비행 기록을 달성하며 매우 높은 안정성과 신뢰성을 입증했고, 이는 한국 항공기 산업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 공군에서 이 기종은 미래 전투기 조종사들의 핵심 훈련 플랫폼으로 활용되었으며 후속 버전 개발의 실험적 기초가 되었습니다. 결국 T 오십 블록 일은 단순한 훈련기가 아니라 한국이 세계 항공산업에서 기술 자립과 수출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준 상징적인 모델이자 현재까지도 그 유산이 FA 오십, TA 오십 등 여러 파생형으로 이어지고 있는 기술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업그레이드 버전들이 활발히 운용되고 있지만 블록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을 상징하는 전투기 훈련기의 초기 버전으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과 미국 록히드마틴이 공동 개발한 고등훈련기입니다. 이 기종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첨단 제트 항공기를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첫 번째 본격적인 성과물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어 이천 년대 초반에 완성된 T 오십 블록 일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고성능 고등훈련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블록 일 버전은 초창기형으로 이후 개발된 업그레이드 버전들의 기반이 된 기체이기 때문에 한국 항공방위산업의 토대를 만든 매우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조종사 훈련을 위해 설계된 기체로서 기본적인 비행 교육부터 전투기 운용 훈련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항공기의 설계 철학은 실제 전투기와 가장 유사한 훈련 환경을 제공하는 데 있었으며, 이는 기존의 훈련기와 차별화되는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항공기의 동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형태로 설계되어 고속 비행과 기동성이 탁월하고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당시 세계 훈련기 시장에서 매우 혁신적인 기술이었습니다.
블록 일 모델은 지이에프 사백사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오에 달하며 조종사가 실제 전투기에 탑승했을 때와 유사한 경험을 훈련 단계에서부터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조종석은 최신형 glass cockpit 시스템을 채택하여 전자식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가 다양한 비행 상황을 손쉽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엠에프디, 다기능 디스플레이, 에이치오티에스, Hands-on Throttle and Stick 개념이 적용되어 있어 조종사의 조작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런 첨단 시스템은 당시 세계 주요 공군 훈련기 중에서도 상위 수준이었으며 한국 공군의 차세대 조종사 양성 과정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T 오십 블록 일은 또한 한국 공군의 조종사 훈련 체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과거에는 기본 훈련기와 고등 훈련기를 거친 후 전투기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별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했지만 T 오십을 통해 조종사들은 이미 전투기 수준의 조종 능력을 훈련 단계에서 익히게 되었고 전환 과정이 훨씬 효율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점은 공군의 전력 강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블록 일은 정비성과 신뢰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운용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는 설계로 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경제적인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이 항공기의 개발은 단순히 하나의 기체를 만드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이 항공기 제작 기술을